알바리. 알아부치지. 블랙 감귤 호박 고구마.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. 야이켜! 야! 뭔 어. <뭐한> 짓이야! 어. 예, 들어간다. 들어가 야, 야, 들어가 들어가. 야, 뭐, 나만 들어가, 해줘. 들어가, 야, 들어가, 야나 줘. 야, 나푼다아 야. 이렇게 해서 바이 야! 아, 나만아가 줘. 야! 가 아, 제발. 아, 안 돼. 아. 너또 튕기니? 신씨. 설마? 춘식아? 설마가 사람을 죽인다니. 더 어, 들어왔다, 준식이 들어왔다. <laughs> 야, 우리 일곱 명다 들어왔어. 일곱 명다 들어왔어. t e 야 아이 제발 제발 조용히 조용해야 돼 이거. 오 l 오 a Okay, okay, t 보안 보안 n 로 h a t Hey, c 트리아 u t 아 h a t What? Hello. k or t r i c 오흐 소리야? 뭐야 뭐야 아제래들가 난거 오어 여기야? 야야시시크시시크시어 시크가 너무 시크해요 뭐라는거야 이너 나. 거야, 너 나가, 너 나가, 너왜

다 떨어졌어. 근데 이거 코키는 이거 뭐예요? 어. 이거 누아 너 먹으라고 이거 주는 캔이다 이거. 아, <laughs> 임파서블 임파서블 아닙니까? 조용하, 조해야 돼요. 이유네 이외진. 아 이제 다 이제 다음 프 제프 나온다 제프어 없는데? 아, 아 남... 봐봐 이거 있고 이거 있고, 아, 응 이거 있어 뭐 살래. 오케이. 아 내가 잘못했구나. 문 열렸어요 아주머이 오. 어. 잠깐만요 이거 방지도 못해요.